자, 이제 삼 번 곱셈 공식이야. 곱셈 공식. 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곱셈 공식이라고 하는 건 기초적으로 뭐 다항식의 다항식의 맞지? 곱셈에서 확장됐어. 곱셈. 다항식의 곱셈이라는 건 그냥 항 단위로 곱해주면 됐었어. 항 단위. 그러나 항 단위로 계산하면 되는데 중요한 건 항 단위로 계산할 때 이게 계산이 번거로워. 귀찮아. 귀찮음. 계산이 귀찮기 때문에 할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주로 나오는 거, 자주 나오거나 주로, 맞지? 주로 나오는 거 미리 좀 공식화시켜서 처리하자. 처리하자라는 게 지금 내용인 거야. 공식화시켜서. 됐어? 자, 이제 그리고 게다가 공식을 한번 쭉 봐봐. 자, 다항식에서 곱셈의, 곱셈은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전개할 수도 있지만 마치 다음과 같이 곱셈 공식을, 공식을 이용하면 뭐 편리하게 계산할 수 있다. 편리하게 빠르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게다가 뭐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너네가 언제 했어? 중학교 삼 학년 때 곱셈 공식 외울 때 했었어. 맞지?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많이 외웠었지? 내용 자체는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를 쭉 전개해보면 돼. 맞지? 전개해서 뭐 <laughs> 이렇게 곱하면 a제곱, 그 다음 뭐 이렇게 곱하면 ba, 이렇게 곱하면 에이비가 나와서 에이비짜리가 두 개 있고 이렇게 곱하면 더하기 b제곱. 그래서 요거까지는 뭐 그냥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가 있는 거는 여기만 부호가 바뀌고. 자, 그 다음에 합차야. 합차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합차라고 하는 거는 뭐 제곱 빼기 제곱으로 되지. 제곱 빼기 제곱으로 처리가 되고. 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a랑 x 플러스 b를 곱해. 그럼 얘는 맞지? x의 제곱 플러스 이렇게 곱하면 ax, 이렇게 곱하면 bx. 그래서 뭐 a 플러스 b의 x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 에이비가 되지. ab. 그래서 이 저 하나라는 형태는 두 에이비의 합과 곱을 알면 조금 처리가 간편해. 음. 됐지? 그럼 얘를 바탕으로 사 번 ax 플러스 b, 그 다음 뭐 cx 플러스 d라고 하는 건 맞지? 이렇게 곱하면 뭐 에이씨의 x의 제곱이 나오고 x항 나오는 게 이렇게 이렇게지. 그러니까 bcad. 그래서 뭐 bc의 더하기 ad의 x 그리고 뒤에 나머지 남아있는 더하기 bd라고. 그래서 이렇게 처리가 되지. 여기까지가 언제? 중삼 때 했던 내용이야. 맞지? 자, 그 다음 이제 중, 중학교를 넘어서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새로운 내용이야. 오 번부터 십 번까지. 맞지? 자, 이제 항을 하나씩 늘려. 오 번이야. x 더하기 a, x 더하기 b, 그 다음 x 더하기 c야. 자, 얘는 어떻게 보냐면 제일 처음 x의 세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x의 제곱 더하기 뭐 ab 더하기 bc 더하기 씨에이의 x 더하기 에이비씨야. 자, 얘는 공식을 이렇게 적혀는 있는데 공식에 조금 의미를 알아두면 좀 편해. 의미 뭐냐면 x 더하기 a, x 더하기 b, x 더하기 c라는 이런 얘네가 곱해질 거야. 그럼 각각에 대해서 우리는 항 단위로 계산할 거거든.
첫 번째 x 세제곱이라고 하는 건 x 세제곱이라는 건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x, x, x라는 항이 여기 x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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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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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지면 x 세제곱이 나와. 즉 항 단위로 모두 x가 나올 때 x, x, x인 거야. 자, 그 다음에 x제곱은 맞지? x, x가 나와야 x제곱일 거 아니야. 그럼 오른쪽에서는 x가 안 나와야겠지? 뭐가 나와? c. 즉 x랑 x랑 c랑 이렇게 곱하면. 자, 그 다음 또 있어. c도 있지만 b도 있겠지. 즉 x랑 b랑 x랑 곱하면. 자, a도 있겠지. a랑 x랑 x랑 곱하면. 그래서 모두 여기서 하면 cx 제곱, 얘는 bx 제곱, 얘는 ax의 제곱. 그래서 합치면 이렇게 되지. 같은 방법이야. 나머지도. 나머지 x까지 한번 볼까? x에 대해서 a, b, b, c, c, a야. 얘는 뭐? x, x 항이니까 x가 하나만 나와야 돼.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다 x항이 안 나와야 되지. 뭐 b하고 c가 나와야 돼. 여기는 x항이랑 맞지? b하고 c가 곱해져야 돼. b, c 곱해지면 여기 뭐 bcx지. 자, 그리고 x가 여기 있는 경우는 ac, x가 여기 있는 경우는 ab. 그래서 뭐 ac의 x, a, ab의 x가 되어서 얘네를 다 더하면 여기 있는 얘가 돼. 맞지? 그리고 나머지는 a, b, c끼리 이렇게 곱하면 a, b, c가 되지. 자, 물론 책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맞지? 책에서는 지금 하는 게 이거지. 이거에 대해서 두 개씩, 두 개씩 전개하고, 맞지? 두 개씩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뒤에 거를 이렇게 분배해서 쭉 계산을 했어. 맞지? 분배해서 계산하고 여기도 분배, 그러니까 정리를 해준 거지. 물론 이렇게도 계산이 되고 지금처럼 우리가 x제곱이 언제 나오는지, x세제곱이 언제 나오는지, 그리고 뭐 x항이 언제 나오는지를 각각을 생각을 해서 풀면 조금 더 의미적으로 접근이 가능해. 그리고 이 아이디어를 가지면 그 밑에 있는 식도 좀 처리가 가능하거든. 그 밑에 있는 식들도 다 처리가 가능해. 됐어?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오 번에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 x 마이너스 c가 있잖아. 요거는, 이것은 따로 공식으로 외울 필요는 없어. 왜냐면 이 a라고 하는 게 맞지? 어이구야. a라고 하는 게 a라고 하는 게 우리가 뭐 x 더하기 마이너스 a와 같거든. x 더하기 마이너스 b와 같고 x 더하기 마이너스 c와 같아. 그래서 여기 a, b, c 자리에 마이너스를 다 넣어서 계산하면 돼. a, b, c 자리에 마이너스 다 넣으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될 거고, 마이너스가 두 개였으니까 두 개를 곱한 거는 플러스가 될 거야. 그리고 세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렇게 알아두면 되는 거야. 됐나? 자, 그 다음 육 번이야. 육 번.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야. 자, 얘는 결과적으로 정리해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래서 각각의 제곱수가 나오고 각각에 대해서 두 배, 두 배의 ab 더하기 두 배의 bc 더하기 두 배의 씨에이가 돼. 됐어? 그래서 각 전체의 제곱은 각각 각 제곱하고 두 배씩 하면 돼. 맞지? 각각 각 제곱하고 두 배씩 하면 되는 거야. 요거는 아이디어는 자체는 어떻게 흘러가냐면 a 플러스 b에, 맞지? 더하기 c의 전체의 제곱이니까 얘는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a 플러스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두 배의 a 플러스 b 곱하기 c야. 그 다음에 얘 정리하고 얘 정리하고 전개해주면 얘가 돼. 됐어?
자, 그 다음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야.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건 뭐 형태가 a 세제곱 더하기 삼의 어 삼의 a제곱 b 또는 뭐 삼, 순서를 이렇게 적을까? 삼의 a제곱의 b 더하기 삼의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 돼. 자, 이렇게 많이 적기도 하는데 어떻게 알아둬야 되냐면 여기서 에이비가 공통이야. 그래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삼의 에이비의 a 더하기 b가 돼. 그래서 조금 이따가 곱셈 공식 변형해서 여기 있는 이 형태들을 조금 쓸 거거든. 특히나 보면은 여기 밑에 있는 식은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과 뭐 곱과 합을 알면은 이 식 처리가 가능해. 그래서 얘는 주로 합하고 곱이란 세트를 알면 처리하고, 위에 있는 세트는 우리가 뭐 a제곱 b나 에이비제곱이란 세트를, 즉 얘네 세트를 알면은 처리가 가능하고, 맞지? 그런데 지금 한 번씩 어 이렇게 공식을 애들 외운 다음에 물어보는데, 그러면 결과적으로 봐봐. 여기가 왜 삼인지는 혹시나 알겠어? 여기가 왜 삼인지? 어 그냥 뭐 계산해서 풀면은 세 개가 나와요 라고 얘들 얘기 많이 하지만, 실제로 얘가 삼이라고 하는 게 앞에서 했던 그, 그 뭐지 그 풀이 과정을 조금 이해하면 편해. 자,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b라는 거 세 개 곱할 거 아니야. 그럼 a제곱 b가 어떻게 나오냐면 a제곱의 b라고 하는 건 이 항에서, 그러니까 여기 있는 항 단위, 항 단위, 항 단위를 곱할 거 아니야. 그러면 a가 두 개 나오고 b가 한 개 나와야 돼. 그러면 에이에이비가 즉 이렇게 곱해지는 게 a제곱 b일 거 아니야. 에이에이비. 근데 모두 가능해. 에이비에이도 가능하고 비에이에이도 가능하지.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되어서 뭐 이 앞에 삼의 a제곱 b인 거야. 됐어? 똑같아. 에이비 제곱 역시도 뭐 삼의 에이비 제곱 역시도 에이비 제곱 b가 두 개잖아. 그럼 a 한 개, b 두 개 이렇게. 그다음 b 한 개, a 한, 여기 하나, b. 그다음 뭐 b, b, a가 되어서 총 세 개가 되어서 뭐야 삼 에이비 제곱이 된다고. 이 아이디어는, 지금 푸는 아이디어는 조금 이따가 너네가 고등학교 이 학년 또는 삼 학년 가서 확률과 통계를 하면 이 아이디어로 문제를 여러 개 풀거든. 됐어? 자, 그 다음에 a 플러스 b의 세제곱 방금 했지? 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 a의 세제곱 플러스 삼의 에이비의 제곱, 아니 a제곱, a제곱 b 더하기 삼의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야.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맞지? 너네가 옆에 있는 공식을 따로 이렇게 외운다기보다는 봐봐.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a 플러스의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야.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지. 마이너스. 그러니까 b 자리에 마이너스 b를 넣대. 마이너스 b의 짝수 제곱, 이 제곱이다 맞지? 사 제곱 같은 경우 어차피 b의 제곱이랑 사 제곱이랑 같았고 같을 거고, 마이너스 b의 일 제곱이나 삼 제곱은 홀수 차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b의 일 제곱, 삼 제곱과 같아. 그러니까 홀수 차수에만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야. 그럼 얘는 홀수 차수가 어디 있어? b에. 여기 있고 여기 있지. 그래서 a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a 제곱의 b 더하기 삼의 에이비의 제곱, 그 다음 뭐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들어간다고. 됐어?
그래서 세제곱까지 했고, 그 다음에 팔 번이야. 팔 번 a 플러스 b에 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크게 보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돼. 자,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은 다시 계산해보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야. 뭐 하나하나씩 이렇게 전개해보면 돼. 전개해보고 전개해보고 전개해보면 계산 결과가 나와. 여기도 보면 a 플러스 b 하고 요거 곱해서 쭉 전개를 해서 계산을 해본 다음에 계산 정리를 해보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또 똑같이 쭉 전개한 다음에 뭐 정리를 해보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야. 그러면 어 그거는 그렇다 치는데 우리가 외울 때는 어떻게 할 거냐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에 더하기면, 맞지? 더하기면 여기가 플러스야. 자, 여기가 마이너스면 빼기면 여기도 마이너스라고. 그리고 이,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랑 가운데랑 부호가 달라. 가운데. 자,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가 뭐 부호 플러스 부, 가운데가 부호가 달라. 됐어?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a 플러스 b로 묶어낸다고 생각하면 돼. a 플러스 b로 묶어내면, 맞지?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야. 따라서 a 플러스 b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을 곱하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a 마이너스 b로 계산을 해버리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나온다고. 어, 뒤에 가서 할 건데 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조금 형태가 많아. 지금이야 너네가 곱셈공식 단원이기 때문에 곱셈공식 하나만 하잖아. 근데 우리가 조금 이따 곱셈공식이랑 인수분해 공식이랑 곱셈공식의 변형이랑 많이 하거든. 그래서 얘네가 실제로 나중에 시험 치면 다 섞여서 나와. 자, 여기 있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라고 하는 건 일단 적어 놓기만 할게. 뒤에 가서 내용을 할 거야. 곱셈 공식, 그러니까 인수분해 공식으로 처리하면 위에 있던 공식처럼 a 플러스 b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 되고, 맞지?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처리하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에 ab의 a 플러스 b로 처리가 돼. 됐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역수도 뭐? a 마이너스 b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고, 곱셈 공식으로 변형으로 처리하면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에 플러스에 삼에 ab의 뭐 a 마이너스 b가 되지. 그래서 우리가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처리가 되고, 맞지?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 문제 상황에서 어떤 거를 언제 쓸지는 조금 알아둬. 봐봐. 밑에 있는 공식은 밑에 있는 공식은 주로 합, 곱, 합으로 처리가 가능할 때야. 여기도 뭐? 차, 곱, 차로 처리가 가능할 때. 근데 다른 위, 위에 있는 공식은 합하고 제곱이 들어가 있어. 여기도 차하고 제곱이 들어가 있지. 제곱이라는 소스가 들어가 있으면 위에 있는 공식을 많이 쓰고, 그냥 뭐 합곱이라는 소스가 많이 들어가 있으면 밑에 있는 공식을 많이 쓰면 돼. 이렇게 알아두면 돼. 됐지? 자, 그 다음에 어 저기까지 했고 이제 제일 긴 공식 남아있지. 자, 제일 긴 공식. 제일 긴 공식이야. 제일 긴 공식은 뭐? A, 아이고야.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맞지? 그 다음에 뭐 두 제곱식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가 돼. 이렇게 처리하면 뭐? 우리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에다가 긴 쪽에 더 붙는다고 생각하면 돼. 원래 여기 플러스 삼 에이비씨가 오른쪽 긴 쪽에 더 붙거든? 그럼 얘가 이항을 하면 맞지? 얘가 그대로 이항을 이항을 하면은 맞지? 이항을 하면 이항을 해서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될 거라고. 맞지? 자, 공식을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둘, 그리고 엇갈려서 곱하면 돼. 그리고 각각은 이 결과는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 나오고 원래 긴 쪽에 플러스가 붙는데 이항하면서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된다고 알아두면 돼. 물론 이거 역시도 뭐 여기 보면은 쭉 그냥 전개해놨어. 이거를 맞지? 이렇게 해서 쭉 하나씩 하나씩 쭉 전개해봐서 계산을 해보면 맞지? 밑에 있는 얘가 나온대. 음. 자, 그 다음 마지막 십 번. 맞지? 아이고야. 십 번. 자, 십 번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 그 다음 뭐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야. 자, 이거는 이렇게 보면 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에이비 맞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니까 이거 뭐 합차로 볼 수 있지. 그래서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에다가 뭐 제곱 빼기 에이비의 전체 이 제곱이 되고 계산하면 a 네제곱 더하기 두 배의 a제곱 b제곱 더하기 b 네제곱에다가 빼기에 a제곱 b제곱이 되어서 계산하면 a 네제곱 더하기 a제곱 b제곱에다가 더하기 b 네제곱이 된다고. 됐나? 그래서 옆에 있는 공식이 이렇게 처리가 돼. 음. 됐지? 여기까지 곱셈 공식이야.